2장 12절에서 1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으나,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런지 누가 알겠느냐. 아멘. 예, 오늘 우리 목요일 4일차에 금식과 회개의 영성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 새벽기도 기간에 우리 또 임직자들 그리고 성도들 또 한 끼씩 아침, 점심, 저녁 가운데 금식의 결단과 회개는 우리에게 새로운 영적 갱신을 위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금식과 회개는 영적 공동체를 새롭게 하고 그리고 영성이 주님 닮아갈 수 있는 십자가의 영성, 또 부활의 영성으로 주님 닮아가는 영성으로 새롭게 해줍니다. 그래서 금식의 본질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결단이 바로 금식의 본질이다. 오늘 12절 하반절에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금식의 영적인 의미를 우리는 마음에 새깁시다. 금식은 단순히 굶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12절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의 소리, 그리고 자기 자신의 욕심, 그리고 자기 자신의 주장, 생각, 그리고 경험들을 끊고 영의 길을 열어서 하나님의 뜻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 그리고 또 실수, 여러 가지 제약된 것들을 주님께 솔직히 고백하고 더 깊은 헌신으로 새롭게 다짐하는 것이 바로 금식의 영적 의미를 마음에 새기는 것이다 하는 것 기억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회개와 새로운 결단입니다. 그러면서 새롭게 출발하게 되는데 사도행전 13장 3절에서 말씀해 줍니다. 나의 연약함, 실수, 반복되는 실수, 그리고 식어버린 열정, 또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틀림으로 인해서 자기 주장, 또 낙심과 넘어짐, 이런 것들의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고 진정한 회개의 눈물로 하나님께 나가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책임 주시고 또 성령 충만케 해 주십니다. 사도행전 13장 3절에 보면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정직하게 자신의 힘으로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것들을 금식하면서 주님 십자가 앞에서 내려놓고 기도할 때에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용기가 있는 참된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과 부흥의 출발이 바로 이 금식을 통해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그리고 성도들, 임직자 모두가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참된 은혜를 또 경험하고 부흥과 성장을 또 경험하는 귀한 또 출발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회개와 금식의 은총이 우리의 가정에 교회에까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새로워지게 되면 가정도 새로워지고 교회도 새로워지고 성도도 새로워지고 등달아서 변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금식은 힘들기도 하지만은 굶는 거는 습관적으로 내가 이런 생활 속에 굶을 수 있지만 금식을 한다 하고 한 끼든지 두 끼든지 할 때는 그때는 그것이 힘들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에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 붙들고 그러면서 금식을 드리는 기도는 가정의 회복이 있습니다. 교회의 성령 충만합니다.
잃어버린 영혼의 구원이 이어지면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금식을 통하여서 유익 그리고 놀라운 은혜 이런 것들을 나누면서 우리 성도들 각자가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또 일평생 우리는 중보 기도하면서 또 평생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행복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가 위기를 맞이했을 때 금식하고 회개한 성도들 덕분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었고 부흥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들이 금식과 회개로 부흥을 경험한 이 초대교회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초창기 그리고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하게 영적인 도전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식하면서 일주일 동안 돌아보고 하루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고 있는지 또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는 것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헌신하는데 금식하면서 기도를 통하여서 온 마음을 다해서 헌신해 갈 때에 하나님의 속성을 배우게 됩니다. 13절에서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이 미치지 않도록 하는 것을 경험하게 할 뿐만 아니라 마음과 뜻을 돌이켰을 때 그 뒤에 복을 내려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개인, 교회, 또 성도들 각 가정에, 또 사업장에, 직장에, 학생들은 학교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남을 경험하는 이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내립니다. 금식과 회개의 결단을 통해 교회 공동체 전체가 다시 한번 임재 앞에서 새로워져 가는 것, 변해져 가는 것, 달라져 가면서 주님 따라가는 이러한 시간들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